이천이십오 년 사람들이 많이 찾는 가성비 족욕통. 백향목 나무 족욕기, 히노키 원목 족탕기는 진정한 힐링 아이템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통해 피로를 효과적으로 해소하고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고 있습니다. 특히 히노키의 자연스러운 향이 올라와 스트레스를 날려주며 발을 따뜻하게 감싸주는 느낌이 압도적입니다. 코팅 처리된 나무 덕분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발에 가시가 찔릴 걱정도 없습니다. 또한 덮개가 포함되어 있어 물의 온도를 오래 유지해주는 점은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지압 받침대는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어 더욱 시원한 느낌을 선사합니다. 사이즈 역시 성인 남성 발도 여유있게 들어가고 가족과 함께 사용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이 모든 혜택을 고려할 때 이 제품은 가성비 최고의 선택임이 틀림없습니다. 건강과 힐링을 동시에 챙기고 싶다면 백향목 나무 족욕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트레이드 팩토리의 족욕통은 현대인의 필수 아이템입니다. 스트레스와 피로를 한 번에 날려줄 수 있는 이 제품은 세련된 디자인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사용이 간편하고 다양한 모드가 있어 그날의 기분에 맞춰 조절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특히 깊은 통 디자인 덕분에 발뿐만 아니라 종아리까지도 충분히 담글 수 있어 효과적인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물 온도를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스티커와 덮개가 포함되어 있어 보온 효과도 뛰어난 것이 큰 장점입니다. 사용자들은 족욕 후 느끼는 기분 좋은 힐링과 발 마사지 효과에 감탄하며 일상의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조금 무겁게 느껴질 수 있는 물을 옮길 때는 주의가 필요하지만 전체적인 사용 경험은 매우 긍정적입니다. 집에서 손쉽게 즐길 수 있는 족욕의 매력을 경험해보세요. 삶의 질을 한층 높여줄 트레이드팩토리 족욕통, 여러분께 강력 추천합니다. 하비티 틈새 수납 간편보관 공간절약 덮개 지압 접이식 족욕기는 정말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족욕을 통해 혈액순환에 도움을 받고 있으며 특히 하루의 피로를 풀기에 안성맞춤이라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보관이 간편하고 사용 후에도 자리를 차지하지 않아 욕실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분리형 덮개가 있어 온도를 유지하며 족욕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고 손잡이가 있어 물을 쉽게 옮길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내부 공간이 넉넉해 남성 사용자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바닥의 지압 기능은 긴장을 풀어주는 데 탁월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모던한 화이트 그레이 색상으로 어떤 욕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가성비 또한 훌륭합니다. 매일 사용하고 싶어지는 이 제품은 스트레스 해소와 건강관리에 정말 유용하니 꼭 한번 경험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